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겨울까지 착용이 가능한 스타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피치면 기모 자켓입니다. 면스판 기모 원단의 스텐카라 자켓입니다. 도톰하고 부드러운 피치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는 여유 있는 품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신 상품입니다. 안감에 보시면 기모로 되어 있고요. 겉감도 피치 원단으로 기모 소재입니다. 앞쪽에 한쪽만 큰 포켓이 들어가 밋밋하지 않고 더 캐주얼하고 멋스럽고요. 골덴 배색 원단이 카라, 주머니 끝쪽, 카우스 안쪽, 밑단 안쪽, 골덴 원단이 들어가 있어서 따뜻해 보이고 완성도 높은 섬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쓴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앞 플라켓에 무광택 스냅으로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길이감은 적당한 기장으로 바지, 스커트 다 매치하기 좋은 스타일이고요. 뒤쪽 면을 보시면 목 라인 쪽에 골덴 배색 원단이 들어갔고요. 요크선이 들어가 있어 캐주얼해 보이고요. 언밸런스한 기장으로 뒷기장이 좀 길어 힙선이 중간 정도까지 가려지고요. 옆선 쪽도 트임 느낌으로 굴려져 딱딱해 보이지 않는 스타일로 디자인되어져 있습니다. 세련되게 어디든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색상은 카키, 크림, 브라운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피치면 기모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울 라운드 티입니다. 라운드의 정핏 사이즈 티셔츠입니다. 울이 함유되어 있어 아주 부드럽고 포근하며 착용감이 좋습니다. 텐션감이 좋고 그렇다고 축축 늘어지지 않고 바디 라인에 따라 알맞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운드도 많이 파여있지 않아서 따뜻해 보이고요. 목선, 암홀 라인에 가위루빠로 깔끔하게 처리되어져 있습니다. 단독으로 입기도 괜찮고 이너나 여러가지 아이템들과 레이어링해서 착용하기 좋은 활용도 높은 스타일의 티셔츠입니다. 라운드 목선이 살짝 올라가 있는 스타일의 티셔츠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그레이, 베이지, 블랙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피치 면 기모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더블 단추 베스트입니다. 캐시미어와 울 혼방 소재의 프리미엄 원사로 제작된 베스트입니다. 쫀쫀하게 짜여져 들러붙지 않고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브이넥으로 파여 목선이 길어 보이고 티셔츠나 남방에 코디하셔도 좋고요. 작은 단추가 더블로 들어가 포인트를 주었고 꽈배기 짜임으로 밋밋하지 않게 짜여져 있습니다. 밑단도 시보리가 아닌 돌돌 말려져 있어 디자인도 예쁘지만 허리 라인이 드러나지 않고 여러가지 이너들과 코디하시기 좋은 베스트입니다. 암홀선도 늘어지지 않는 짜임으로 되어져 있고요. 뒤쪽 면을 보시면 뒤쪽도 꽈배기로 짜여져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색상은 레드, 딥 그린, 베이지, 네이비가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피치 면 기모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헤링본 체크 울 바지입니다. 울 소재의 헤링본 체크 바지입니다. 은은하게 톤 다운된 체크 패턴이 포인트인 팬츠입니다. 울 소재가 함유되어 보온성을 높였고 안쪽에 반 안감이 들어가 있어 입었을 때 따갑지 않게 착용감이 좋습니다. 여유로운 배기핏에 전체 허리 밴딩이 편안하며 안쪽에 끈을 넣어 사이즈 조절이 가능합니다. 허리와 밑단에 배색 원단이 들어가 멋스럽고요. 단추도 포인트로 들어갔습니다. 헤링본 바닥에 와인색으로 체크 패턴이 들어가 멋스럽고요. 울 소재라 따뜻하고 포근한 스타일의 팬츠입니다. 바느질이나 완성도 높은 스타일의 바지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 허리선에 배색 원단이 들어가져 있고요. 주머니도 크게 들어가 힙선 라인도 예뻐 보이고 여유로운 핏의 배기핏 팬츠입니다. 색상은 차콜, 브라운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체크 남방입니다. 일 온스 패딩이 들어간 면 소재 체크 남방입니다. 가볍고 따뜻해 한겨울까지 착용 가능하십니다. 어깨선이 내려와 있는 오버핏 스타일입니다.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로 체크 패턴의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 경쾌한 느낌의 셔츠입니다. 자주 입게 되는 가벼운 스타일로 활용도 높은 아이템입니다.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한겨울에는 패딩 조끼와 매치하시면 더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한 셔츠입니다. 안쪽도 안감이 면으로 되어져 있어 더 보온성이 높고요. 소매 팔꿈치 쪽에 골덴 소재로 패치가 되어져 있고요. 뒤쪽 면을 보시면 절개선 없이 통판으로 되어져 있는 셔츠입니다. 색상은 레드, 카키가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체크 남방에 코디되어져 있던 런던 맨투맨입니다. 라운드 스타일의 워싱면 소재의 티셔츠입니다. 레글런 소매로 어깨 라인이 작아 보이며 라운드 목선이 시원하게 파여 답답해 보이지 않은 맨투맨 티입니다. 워싱면 소재가 색감이 좋아 세련된 감각이 돋보이는 소재로 부드럽고 착용감 또한 좋습니다. 다른 맨투맨과는 다르게 소매선에 시보리가 없어 조이지 않고 밑단에 양쪽 트임이 있어 멋스러우며 시보리가 앞쪽에만 있어 허리선이 편안하고 언밸런스한 기장으로 뒷기장이 살짝 길어 힙라인이 부담스럽지 않은 스타일의 맨투맨 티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 소매선이 레글런 소매로 되어져 있고 심플한 스타일의 밑단 스티치가 되어져 있고 시보리가 없는 스타일의 맨투맨 티입니다. 색상은 베이지, 브라운, 그레이, 차콜이 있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체크 남방에 코디되어져 있던 two-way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골덴 스판 소재로 밑단에 버튼 포인트로 일자 fit, semi baggy fit, jogger fit 두 가지로 연출 가능한 two-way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신축성도 좋고 착용감도 좋으며 편안하면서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는 핏의 팬츠입니다. 아이보리 컬러감이 좋아 어떤 상이건 다 매치하기 좋으며 캐주얼하면서 따뜻해 보이는 스타일의 골덴 바지입니다. 허리선도 밴딩 처리가 되어져 있어 편안하고요. 심플한 스타일의 코디하기 좋고 질리지 않는 스타일의 골덴 팬츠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 힙선도 커버되고 뒤태 또한 예뻐 보이는 핏의 코드로이 팬츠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베이지, 블루, 퍼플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집업 자켓입니다. 패딩 솜 이 온스의 니트와 패딩 조합의 집업 스타일 점퍼입니다. 앞쪽에는 탄탄하고 따뜻한 니트로 편직하였으며 등판은 패딩으로 보온성을 높였습니다. 초겨울엔 단품으로 입으실 수 있으며 추운 겨울엔 이너 자켓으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실용적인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밑단 안쪽에 스토퍼가 들어가 있고 스트링으로 밑단을 조절하여 입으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아 칠칠까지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상품입니다. 주머니가 되어져 있어 좋고요. 뒤쪽 면을 보시면 이 온스 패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따뜻한 스타일의 니트 패딩 자켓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집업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레터링 라운드 니트입니다. 레이온과 폴리 소재의 라운드 스타일의 니트입니다. 맨투맨처럼 편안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스타일이며 보온성도 좋고 소매랑 넥라인은 처짐 없이 쨍쨍하게 편직되었고 은은한 펄사가 들어가 있는 레터링이 포인트입니다. 목 라인도 맨투맨처럼 편직되어져 예쁘고요. 두께감도 좋아 단독으로 입기도 좋고 이너로 입기도 좋은 스타일입니다. 세 가지 컬러가 다 예쁘게 나와져 있고요. 색상은 아이보리, 그레이, 블랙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이번 상품은 패딩 집업 자켓에 코디되어져 있던 포켓 지그재그 팬츠입니다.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스판 소재의 세미 baggy fit, 세미 정장 스타일 팬츠입니다. 기모 소재로 한겨울까지 착용이 가능하시며 신축성도 좋습니다. 사선 절개 라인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커버되며 세련된 핏의 팬츠입니다. 옆 라인에 지그재그 스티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사선 절개 라인으로 다리 라인이 커버되고 세련된 핏의 팬츠입니다. 심플하면서 좀 캐주얼해 보이는 세미 정장 바지로 활용도 높은 상품입니다. 허리도 전체 밴딩으로 되어져 있고요. 편안하게 제작되어진 팬츠입니다. 주머니도 되어져 있고요. 뒤쪽 면을 보시면 외입술 주머니 장식이 되어져 있어 밋밋하지 않고요. 미디 길이도 길어 편안하게 입기 좋으신 스타일의 팬츠입니다. 색상은 그레이, 베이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